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에이치에스 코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수출 수입할 때 이 에이치에스 코드가 꼭 필요한데요. 어, 이 에이치에스 코드의 우선 정의부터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사상식사전에 나오는 에이치에스 코드입니다. 국가 간의 상품을 교류함에 있어 국제적으로 상품 분류를 위해 부여하는 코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상품에 고유번호를 부여하는 국제적 상품 분류 체계로 일곱 번째에서 열 번째 숫자는 각 나라에서 세분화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여섯 번째 숫자까지는 국제적으로 동일하다. 그러니까 상품에 대해서, 어, 전 세계적으로 아, 이 상품은, 어, 몇 번 자리, 여섯 번째 자리까지는 이 코드를 쓴다, 이렇게 지정을 해 놓은 거죠. 어, 그래서 이 에이치에스 코드가 저희가 수출 수입할 때 항상 에이치에스 코드를 이제 그 관세 부과할 때 이제 매기게 돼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그 관세하고 가장 큰 연관이 있죠. 각 나라마다. 그래서 수출을 하는 사람은 에이치에스 코드를 관세가 좀 낮은 걸로 하고 싶고, 수입을 하, 하, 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관세를 좀 높은 걸로 하고 싶은, 그렇게 그 각 나라마다 좀 틀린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관세청에서 운영하는 관세법령정보 포탈이라는 사이트에서, 어, 저희 에이치에스 코드를 쉽게 조회할 수 있는데요. 자, 에이치에스 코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에이치에스 코드 들어가서 보면 속견표가 제일 먼저 나오고요. 속견표는, 어, 지금 한번 저희가 여기 대보겠습니다. 여기 대보면, 자, 이게 왼쪽에는 십이라고 돼 있고 위쪽에는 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십사류가 되는 겁니다. 십사류. 십사류로 시작을 하는 거죠. 일, 사부터 시작을 하는 분류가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기는 사십하고 팔이기 때문에 사십팔류로 들어가는 거죠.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저희가 만약에 어떤 상품을 조회를 하고 싶다 할 때는 검색에서, 검색에서 학용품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용품 이렇게 치면요. 어, 학용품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학용품은 국제적인 통용이 되는 여섯 가, 여섯 자리 분류는 삼구이육일공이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부여한 번호는 뭐 뒤에 천, 이천, 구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기타는 구천 번으로 대부분 되어 있는데요. 자, 필통과 지우개를 저희가 수입을 하겠다라고 하면, 자, 내용이 한중 에프티에이 협정 체결은 영 퍼센트로 되어 있죠. 어, 그리고 일, 일반 기본 세율은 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품을 뭐 대량으로 하시면, 어, 원산지 증명 발행하셔갖고, 어, 영 퍼센트 세율로 들어가, 수입할 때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원산지 증명서 발행하는 비용보다 관세가 더 적게 나온다 라고 하면, 어, 관세를 내고 수입을 하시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 학용품은 이제 요 밑에 보시면요, 수입 요건 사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HS코드로 조회를 하시면 수출입 요건 사항이 나오기 때문에 참 중요한데요. 어, 수입 요건 사항, 세관장 확인 사항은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인증기관으로부터 확인을 받고 수입을 할 수 있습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안전인증기관을 어디서 찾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통합 공고도 폐기물 부담금 납부 대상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뭐 플라스틱이 되든가 그러면 폐기물 부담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폐기물 부담금 납부 대상 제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어린이 안전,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해당이 되니까 이, 이게 과연 어디에 해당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확인하기 가장 쉬운 거는 자, 여기 세이프티 코리아입니다. 어, 세이프티 코리아라고, 어, 국가표준원에서, 어, 같이 연동해서 쓰는 사이트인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 오른쪽에 전안법에 따른 인증 대상 품목 문의가 있습니다. 이 인증 대상 품목 문의에 뭐 전기용품, 생활용품, 어린이 제품이 있네요. 어린이 제품 클릭해서 보시면, 어, 안전 인증을 받아야 되는 게 있고, 안전 확인을 받아야 되는 게 있고, 공급자 적합성 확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학용품은 제가 알기로 안전 확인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 확인은 지금 내용이 쭉 나옵니다. 이 내용에 따라서, 어, 검사를 받고 표기를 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시면 학용품은 어린이 제품 공통 안전 기준에 학용품 안전 기준에 따라서, 어, 수입을 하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상품은 이렇게 수입을 하면 되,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제품 한번 또 볼까요? 어, 그 다음에 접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 저희가 접시도 많이 나가는데요. 어, 접시 보면 쟁반 접시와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주방용품이나 식탁용품으로 저희가 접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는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일반 과세는 팔 퍼센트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산지 증명 발행했을 때 비용 확인하시고, 어, 관세 확인하시고, 어, 유리하신 쪽으로 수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접시에 대한 수입, 수출입 요건을 보시면, 어, 수입은 세관장 확인이 돼 있죠. 어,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 자, 자, 여기 보시면요. 저희가 대부분, 어, 접시는 기구 및 용기에 들어갑니다. 기구 및 용기 포장은 수입식품 안전특별법 이십 조에 따라 지방식품 의약품 안전청장에 신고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식약처 사이트로 들어가야겠죠. 식약처 사이트 들어가서 정책정보에 보시면요, 시험검사기관 나옵니다. 시험검사기관 찾으셔서, 어, 시험검사 받으시고 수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에이치에스 코드가, 어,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에이치에스 코드 하나만 알아도 어, 내 이상, 내가 수입하고 싶은 상품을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수입을 하는지 그런 내용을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어, 저희 이우허브에서는요, 어, 이러한 서비스를 저희가 다 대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뭐 학용품과 관련된 검사, 어, 저희 식약처와 관련된 검사, 전기와 관련된 검사들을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검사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 검사기관을 통해서, 어, 수입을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고 정확한 수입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어, 꼭 한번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수입하실 때 내, 나의 상품의 에이치에스 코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고 수입하는 것을, 어, 저희 이우허브에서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 어, 에이치에스 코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